인생에는 정답이 없다고들 하죠. 하지만 여자를 다루는 데는 어느 정도 정해진 정답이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여자의 어디를 자극해야 이 여자가 안달이 나는지, 그리고 나에게 더 빠져드는지 하는 여자들의 은밀한 호르몬을 자극하는 방법 말입니다. 어떻게 해야 그녀들을 제대로 자극하고 만족시켜서 끝내주고 능력 있는 남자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자를 제대로 자극하는 방법에 대해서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흔히들 정신적인 사랑이라고 해서 플라토닉 어그를 강조하는 여자들이 있는데 다 헛소리입니다. 가끔씩 이런 여자들이 있죠. 나는 불감증이다. 나는 잘 못 느낀다. 진짜 안타까운 소리입니다. 여자를 제대로 자극할 줄 아는 남자를 아직 못 만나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남자가 되어서 저런 소리를 하는 여자의 입을 싹 다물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우선 첫 번째를 설명하기 전에 여자로서 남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남자들은 항상 처음에만 구석구석 아주 온갖 공을 들였다가 나중에는 대충대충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바로 본게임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자에게 한 소리 듣기 싫어서 그냥저냥 얼렁뚱땅 하는 거죠. 물론 남자들의 입장도 이해합니다. 남자와 여자는 흥분하는 속도와 자극을 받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남자들은 바로 본게임으로 들어가고 싶다는 것을요. 하지만 여자라는 동물 자체가 천천히 달아오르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생리학적으로 남자들이 약간 공을 들여야 하는 게 남녀의 차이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여자들도 가만히 누워서 어디 해봐라 이런 식으로 나온 절대 안 되겠지만요. 이런 서로의 입장 차이를 아셨다면 정말 배려심 많은 신사가 된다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첫째 엉덩이입니다. 남자들은 여자의 엉덩이를 좋아하죠. 당연한 말이죠. 하지만 잘 생각해보세요. 그녀와의 잠자리를 하던 중에 제대로 만진 적이 있나요? 생각보다 별로 없다고 말하는 남자들이 아주 많을 것입니다. 왜냐고요? 남자들은 보는 것을 좋아해서 청바지 입은 여자의 엉덩이는 자주 보더라도 막상 본 게임을 시작할 때는 잘 만지지 않습니다. 위에 한 번 아래에 한 번 이렇게만 만지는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이죠. 아무리 살이 없는 사람도 엉덩이는 지방층이 두껍기 때문에 크게 자극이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예 자극을 못 느끼는 부위가 아니라는 것이죠. 여자들은 본래 자신의 엉덩이에서부터 시작되는 자극을 좋아해요. 왜냐하면 여자들의 은밀한 곳과 가까우면서 또 본능적으로 성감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들은 지나치지 말고 꼭 여자들의 엉덩이를 자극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저 이서가 알려드릴게요. 손을 이용해 약간 간지럽히듯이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내려오면서 엉덩이 아랫부분을 정성스럽게 만져보세요.
여자가 간지럽다면서 움찔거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간지러운 것도 어느 정도 맞고 성관대라서 쾌감을 느껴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엉덩이는 여성상을 드러내는 부위이지만 잠자리를 할 때는 남자들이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아주 많은 부위죠. 하지만 진정한 고수는 여자의 윗동네 하나 아랫동네 하나 이렇게만 자극하는 아니라 엉덩이부터 손으로 부드럽게 자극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둘째, 여자의 귀 애초에 성감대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다른 신체 부위에 비하면 면적도 적고 감각세포가 많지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 남자가 자극하면 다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애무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애무는 그 자체로 사랑으로 어루만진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럼 당하는 여자 입장에서 사랑을 느끼면서 또 자극을 느끼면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누군가가 내 귀에다 바람을 불면 온몸이 부르르 떨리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게 동성 간에 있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나도 모르게 몸이 떨리는 이상한 자극 포인트입니다. 그 포인트를 남자가 여자에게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여자는 왠지 모를 야릇한 기분을 느끼게 되면 하지 말라고는 하지만 진짜 못하게 막지는 않습니다. 왜냐고요? 자기도 모르지만 좋기 때문이죠. 진짜 고수는 귀를 자극하는데요. 옷을 벗지 않고도 드러난 부위이기 때문에 지나치기 쉽지만 귀에다 뽀뽀를 하거나 정성스럽게 어루만져 보세요. 또 여자는 청각이 아주 예민하기 때문에 만지는 것도조차 아주 작게 사랑한다고 그리고 너무 아름답다고 속삭여 보세요. 여자는 시작도 전에 이미 후끈 달아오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셋째, 발가락입니다. 남자들은 맨날 여자의 가슴만 좋아하지만 발가락도 아주 훌륭한 성감대입니다. 제가 없는 말을 지어내는 게 아니라 십 세기 중국 전족은 아이의 발을 이쁘게 만들기 위해 아이의 발에 피륙을 감아 발이 못 자라게 해왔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남자들이 발을 보고 자극을 느껴서라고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여자 입장에서도 발은 아주 에로틱한 부위입니다. 영화에서도 종종 등장하는 장면이 남자가 여자의 발을 어루만지면 여자가 어쩔 줄 몰라 하면서 혼자 눈을 감고 자극을 느끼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자의 발과 발가락을 자극하는 방법은 사실 하나입니다. 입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발은 인체를 하나로 모은 축소판인데요. 발에는 수많은 말초신경과 혈관이 거미줄처럼 얽혀 있어서 두 번째 심장으로 불립니다. 발과 발가락은 성적으로 전혀 연관이 없는 부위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어떤 신체 부위보다 예민하고 감각적입니다. 이 부위를 정성스럽게 자극해보세요. 제가 이렇게 말했지만 막상 발이나 발가락을 자극하는 남자를 만나본 여자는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가 뭐하는 짓이냐 아주 부끄러워할 수 있지만 멈추지 마세요. 그게 어색해서 그렇지 사실은 아주 좋아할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거절하는 여자도 있을 수 있는데 성관계의 역할이 아니더라도 이 남자가 나를 이렇게까지 아껴주는구나 하는 느낌을 주고 여자의 마음을 얻기에 아주 좋은 전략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감격한 여자는 자신을 위한 잠자리가 아니라 남자를 더 기쁘게 해줘야겠다는 쪽으로 마음이 들면서 남자에게 이렇게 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빠 이만 듣고 이제 내가 해줄게 어떠신가요? 여자를 자극하는 부위라고 하면 입이나 목덜미 같은 아주 뻔한 부위를 생각하셨을 수 있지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여자 입장에서 평소에 받지 못했던 사랑의 어루만짐을 경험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한 번뿐만이 아니라 이 여자의 몸과 마음을 다 얻어야 진정한 잠입니다. 그러니 남자분들은 한 번 돌격해서 끝내지 마시고 여자가 감동받아서 바톤 터치하겠다고 할 때까지 천천히 자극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감기 조심하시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항상 사랑이 가득하고 행복한 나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요약한 이서를 위해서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재밌고 건강하면서 야래탄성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기 바쁜 현대인들에게 아침 식사란 사치라고 느껴질 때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 몸속 수분과 영양분 섭취를 위해서라도 아침 식사는 필수랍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면 건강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매일 아침마다 물 한 잔씩 마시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효과가 있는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물 마시기 좋은 시간은 언제일까요? 우리 몸속 수분 함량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섭취해야 한다고 해요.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 년 동안 먹는 물의 양은 약 구백육십 리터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적은 양의 물을 마시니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어들고 변비나 피부 트러블 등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상 직후 공복 상태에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셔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아요. 특히 일어나자마자 찬물을 마시게 되면 내장기관이 놀라 경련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그렇다면 어떤 물을 마셔야 도움이 될까요? 그냥 생수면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먼저 수돗물은 끓여 마시면 상관없지만 그냥 마실 경우 각종 유해물질과 세균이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어서 좋지 않아요.
정수기 물은 미네랄 성분이 제거되어 영양학적으로는 부족하지만 위생적이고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시중에 판매되는 생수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크게 나누면 알칼리수와 산성수로 나눌 수 있어요. 이 중에서도 알칼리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고 노화 방지 및 질병 예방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 산성수는 칼슘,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풍부해서 소화불량 개선에 좋고 위산과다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물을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오백 밀리리터 물병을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조금씩 자주 마시는 건데요. 이때 한꺼번에 많은 양을 벌컥벌컥 들이키는 건 오히려 안 좋다고 하니 천천히 나눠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또한 식사 중엔 물을 마시지 않는 게 좋은데 음식물 분해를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수면 중 소변 배출 현상이 일어나 숙면을 방해하니 적당히 드셔야겠죠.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계란입니다. 계란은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주는 완전식품 중 하나입니다. 특히나 노른자 속 레시틴 성분은 두뇌 발달 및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성장기 어린이에게 아주 좋아요. 또한 비타민 디 역시 풍부하기 때문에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 밖에도 눈 건강, 면역력 증진 등 다양한 효능이 있으니 매일매일 섭취하면 좋겠죠? 특히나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에게는 필수 식품이기도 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계란 노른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계란 노른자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인다고 알고 있지만 이는 잘못된 상식이에요. 오히려 하루에 열두 개 정도 섭취하면 큰 문제 없어요. 다만 고지혈증 환자라면 주의해야 하는데요. 일주일에 두 알 이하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당뇨 환자분들도 조심하시는 게 좋은데요. 혈당 조절과 인슐린 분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당 수치가 높은 분들은 피하는 게 좋아요. 또한 신장 질환자분들은 단백질 섭취량을 제한하기 때문에 더더욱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계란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노른자는 살찌지 않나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살찌는 건 흰자가 아니라 노른자라고 합니다. 물론 흰자보다는 칼로리가 높지만 영양 성분 면에서는 차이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체중 감량을 위해서 식단 관리하시는 분들은 굳이 안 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단 너무 과하게 드시지는 마세요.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채소 중에서도 단연 건강에 좋은 재료 중 하나입니다. 흔히 샐러드 재료로 이용되는 양배추인데요. 아침에 먹는 것만으로도 다양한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답니다. 양배추는 아침에 먹거나 간편하게 샐러드로 만들어 먹기에도 좋습니다. 양배추는 비만 예방과 다이어트에 효과가 높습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하고 녹황색소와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혈압과 혈당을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것들의 효과로 인해 적당한 양배추 섭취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양배추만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것은 아니니 균형 잡힌 식습관과 운동도 함께 추천드립니다. 또한 양배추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유용한 재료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노안 및 망막질환 예방 효과를 지니고 있어 눈 건강에 매우 좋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양배추에는 비타민씨, E, 베타카로틴 등의 영양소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 네 번째는 감자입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좋은 음식 중 하나인 감자. 저는 특히나 삶은 감자를 좋아하는데요. 포슬포슬하게 익은 감자 한 입이면 하루 종일 든든하더라고요. 감자 칼로리는 백 그램당 오십오 킬로칼로리로 밥 한 공기랑 비슷한 수준이에요. 하지만 같은 양이라도 탄수화물 함량이 낮고 포만감이 높아서 다이어트 식품으로는 아주 제격이랍니다. 또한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피로회복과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는 항상 박스채로 사두고 먹는데요. 냉장고에 넣어두면 맛이 없어져서 실온에 두고 먹고 있어요. 신문지에 싸서 햇빛이 들지 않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 오래 먹을 수 있습니다. 만약 싹이 난다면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기기 때문에 도려내고 먹어야 합니다. 사실 감자는 그냥 쪄 먹어도 맛있지만 다양한 요리로도 활용 가능한데요. 대표적으로 감자전, 감자튀김, 감자조림 등이 있죠. 그리고 샐러드 재료로도 많이 쓰이는데 마요네즈 대신 플레인 요거트를 넣으면 더욱 건강한 느낌이라 좋더라고요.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 다섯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는 우유나 탈지유에 유산균을 넣어 발효시킨 유제품이에요. 그리스 등 지중해 연안 지역에서 만들어 먹던 전통식품이었는데 십구 세기 이후 유럽 전역에 보급되어 현재는 세계인들이 즐겨 먹는 식품이 되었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남양유업에서 처음 생산하기 시작했어요. 무엇이 그렇게 좋길래 대표적인 건강식품으로 불리게 되었을까요? 바로 장 건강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요거트 속 프로바이오틱스라는 성분이 장내 유익균 증식과 유해균 억제에 도움을 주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줘요.